내가 이렇게 생겼었구나 배에서 내렸습니다 내리자마자 앞에 경찰이랑 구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포트폴리스라고 한국 경찰인가 봐요 경찰 또 있어 카메라 숨겨야 돼 안녕. 여기 무한자도한 250만 명이 살고 있는 탄자니아에서 다르에스 살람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인데, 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르차 가는 버스를 예매하고, 여기를 좀 구경해 보겠습니다. 저희 버스 시간이 4시인가 5시인가 하더라고요. 여기는 신호등이 되게 잘돼 있네. 여기는 툭툭도 있네. 여긴 다 있네. 툭툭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고, 마따뚜 도 있고 어 땡큐 아, 지나가는 사람들이 여기서 티셔츠 하나씩 받아가길래 그냥 여쭤봤는데 하나 주신대요 무슨 티셔츠지? What kind of t-shirt? T-shirt 누구시지? Who is she? h e is a president President o 나오 탄자니아대통령던트 예스. 아, 오케이. 찬자니아 수아사. 찬자니아 수아사. 오케이, 오케이. 아산테. 대통령 얼굴 나온 티셔츠였구나. 이거 입고 다니면은 괜찮지이렇게 들고 다니시길래 초록색이랑 노랑색 되게 예쁜데 해 가지고 받았는데. 그리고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네. 그래도 옷한벌 득템했어요. 거울로 입으면 돼. 아, 매이아 마모 하우 아 유? क 어요 ब हर. 우코코. 아, 모아 모르죠. 오. 모고. 모고야, 먹럼 매도. 이팅? 에? 포 에. 레시 프레시. 와, 디스 디스? 에. 노모모. 우모모. 에. 몬타 에. 덴 내가 i m a 에. i n a e s a n 카사바. 카사바. 아, 카사바. 카사바 먹어 본적 없는 거 같은데.

절난 고구마 느낌이에요. 맛있어. <laughs> 저 조금 보안사 빠슬리고, 뭐야 원래 이렇게 왔고, 뭐라고요? 에, 원래 이렇게 왔고, 여기도 작은 매천이 있네. 오, 뭐야 저거? 새야? 응? 너무 큰데? 어머, 저게 뭐야? 사람 반만해 우와. 아니 아직 세렝게티도 안 갔는데. 와 저런 엄청난 새가 길거리에 있어? 한 마리가 아니었어. 와 날개 피는 것 봐. 너무 큰데? 어 뭐야? 저기 위에 이게 흔한 동네 새라고? 지금 저 새들이 한국으로 다지면 비둘기 같은 포지션인 거야? 와와 우와, 와. 우와, 우와. 날개 다 피면 진짜 150은 되겠다. 아니 탄자니아 재밌네. 와 원래 조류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데. 진짜 처음 보는 종을 보니까 눈이 진짜 번득하네. 뭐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그나저나 여기도 쓰레기가 좀 있네. 근데 이 정도면 양호하다. 이거는 흙탕물 때문에 그런 거고 쓰레기가 떠내려간다. So we can wait it. Oh. To... Yeah, that's why you give that to recipe for. Okay, okay, okay. Yeah. 갈아입을게요. Yeah, yeah. 이따가 1시간 뒤에 여기 대통령 온대요 그래가지고 나눠준 거래요 바로 바꿔 입어야지 아 그래가지고 군인이나 경찰이 엄청 많았구나 오늘 아침에 에스 a 스 is it? c a 가지. Casi, n 야, Continues t h a n k you, thank you 나도 이거 입었지, 롱 좀 찾아본 거는 지금 부임한 대통령이 여기도 5년 임기인 것 같은데 대통령이 새로 부임하고 나서 열심히 코로나 방역 정책을 펼쳐가지고 안전한 나라가 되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대통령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친구들랑 같이 대통령 나도 한번 봐야겠어. 태어나서 대통령을 본 적이 없는데 오신 건가? Yeah, coming? Not yet. There. That time you go there. Yeah. Ah. Okay, let's go together after. No, okay, let's g 이 together. Let's go together. Let's go t a g e t h e r Let's go together. Let's go together. Let's go t o g e t h i r Let's go e t t s go t e t h e r s go together. Let's go t o g e t h e t s go o g e t r s go t o g e go together. Let's go t o g e t t s go o g e t Let's go o g e t h e r go together. Let's go t o g e t h s e e t h e s t h e r go t o g e t

진한 소고기 머리 한우 곰탕 맛나요 한우 곰탕 엄청 진한 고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잘 먹었다 오 너무 물이 따뜻한데 Explore and come back Call me please 오케이 Mr. Koo Mr. Koo Mr. Chacha 아뭐 파네? 무슨 주스지? 아 잠깐만. 빅서기 파는 거였어, 주스가 아니라. 나 주스 파는 줄 알았네. 과일이나 이런 거 없나? 탄자니아 과일 한번 더 먹어봐야지. 이건 카리브, 이건 뭐, 이건 뭐지? 음, 아피쉬야 아. 여기는 주차를 어떻게 했대? 어, 여기도 도로가 좋진 않네. 조심히 조심히. 4티에요, 다 튀어요 다이 배수구가 없으니까 그냥 마를 때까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항상 아프리카에서 하루 종일 걷다가 집에 들어오면은 바지 밑단이 항상 젖어있어요 방금도 젖은 것 같아 옷가게나 휴대폰 케이스 파는 거는 너무 흔해가지고 또이 전자제품 파는 곳 왔네 전자제품 파는 게 돈이 잘 되나 봐요 여기는 어? 이것도 좋지 무리장가 입고 왔네. 아싸한와 진짜 가득 담아줬어. 와우. 어떻게 이게 아무것도 안탄 거야? i 노사 o t s 사 f f e r i n g n o 는필리 모터는 왜요? Yeah. 아 와씨. 내물로 쓰는 거구나. 오케이. 그것도 맛있겠다. 이거 달라고요? 이내내 거예요. Let's go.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다시 가라 이뻤다. 근데 아까 길거리 구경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옷 입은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마보크가 없어서 어쩜 라렇고보요마이가 없어서 어쩜 이렇게 잘 입었냐고 어보마가나어고어보나 가야돼 될... 나야돼나야나 이런 분위기일 줄 몰랐어 와우.

또다 우리 바이니 m 시니와 i 이스 아이스 먹을래요 아이스? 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이와? 오케이 오케이. 바닐라 맛이 맛이 좋으 초코 주세요. 초코. 아마치. 북북 아이스크림 하나에 500실링인가 봐. 맛있네. 응? 그, 그 사람 엄청 많아요 진짜. 저는 길거리에서 차 타고 이렇게 손 흔드는 그런 거 상상했는데 이런 기자회견 같은 거인 줄 몰랐어. 연설인 줄 몰라가지고 멀리서 나마 대통령 심을 봤다는 거에 대해서 만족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나저나 여기서 다못 샀구나. 모자는 약간 초록색이라서 그런지 새마을운동 느낌이 살짝 있어 책도 판다 이거 천막이 화장실인데 제가 방금 살짝 들어가서 봤는데 남자 화장실 여기 바닥에 삽으로 구멍 크게 파놓고 그냥 거기다 소변 보는 거예요 진짜 그냥 들어가니까 뭐 칸막이 그런 거 없어 그냥 구덩이 하나 있어 거기다 사람들 소변 들고 있어가지고 아예 근데 가까이 가까이 사람들 못 나가는데? 안에 들어갈 수는 있고 나갈 수는 없으면 이게 뭐야 사람들 이렇게 많이 들어 보내 놓고 못 나가게 해 이게 뭐야 예? 네? 거래아 망고 맞네 망고 어 망고 망고 아나니 아빠 쟤나위 싱가폐야 아빠 미야 사바 아빠 미야 짱 하나에 칠백? 원 응. 몇명이지 anyway, 10, 10, 10. 10이니? 10. 타카이에 10. 1 와, 엄청 무겁네. 진짜 무겁다. 와. 보통 이렇게 친구 하면은 마지막에는 가끔씩 돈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피타랑 차차 친구들이 진짜 하나도 안 바라고 다 챙겨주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망구라도좀 사다 주려고 합니다. 소박하지만. 피타. Okay, so it's mango for you. For me? Yeah, share with your friends. Yeah, so much, so okay. Thanks a lot. Thanks a lot. Okay. Now I'm leaving. It's good. It's good. Good. Not bad. Together, they are this one. Okay. Yeah. No, no, no. Let's go. Una cuja? No. 인사마오갈랬는데 가방까지 들어준대요. 버스 시간이 다 돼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페리도 재밌었고 무한자도 하루짜리 여행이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버스 티켓을 일찍 사지 않았더라면은 한 이틀 정도는 더 머물면서 친구들이랑 또 놀고 또 다른데도 가보고 싶은 그런 도시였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어, 드디어 도착했네. 이틀 동안 씻지를 못했더니 너무 찝찝해. 가자마자 씻어야겠어.